대학은 현대 교육체계에서 가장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고등교육기관입니다. 우리나라에 이러한 근대적 교육기관이 자리 잡기 시작한 것은 1900년 전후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약 100여 년이 조금 넘는 정도죠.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역사가 가장 오래된 대학은 어디일까요? 7위는 고려대학교입니다. 고려대학교의 모체는 보성전문학교로 1905년 대한제국 시절 이용익 선생이 설립했으며 고종황제가 보성이라는 교명을 하사했다고 합니다. 6위는 숭실대입니다. 1897년 미국 선교사인 윌리엄 마튼 베어드가 현재 북한에 위치한 평양시에 설립한 숭실학당을 모체로 두고 있습니다. 5위는 이화여자대학교입니다. 이화여대의 모체는 이화학당으로 1886년 미국 선교사였던 메리 스크랜트 여사가 서울에 세운 우리나라 최초의 여학교였습니다. 4위는 배재대학교입니다. 배재대학교의 모체는 배재학당으로 1885년 미국 선교사였던 헨리 아펜젤러가 세운 학교입니다. 3위는 연세대학교입니다. 연세대학교는 1957년 연희대학교와 세브란스 의학전문학교가 합쳐지면서 만들어진 학교입니다. 세브란스 의학전문학교의 전신인 광혜원은 1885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연세대의 시작은 1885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희대학교도 1886년 설립된 구세학당으로 시작되었습니다. 2위는 가톨릭대학교입니다. 가톨릭대학교는 1855년 조세프 메스트르 신부가 충북 제천시에 설립한 성 요셉 신학교를 모체로 한 우리나라 최초의 가톨릭 신학교입니다. 대망의 1위는 성균관대학교입니다. 성균관대학교의 모태라고 말하는 성균관은 조선 태조 7년에 설립된 고등교육기관으로 1398년에 해당합니다. 대부분 우리나라에서 역사가 깊은 대학교들은 선교사들이 1880년대 세운 학교들이 많았는데요. 1위 성균관대학교는 1398년에 만들어졌으니 다른 학교들과 비교해봐도 약 500년 정도 역사가 더 깊습니다. 현존하는 대학 중에 유일하게 조선시대에 개교한 역사가 깊은 학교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역사가 깊은 학교 1위부터 7위까지 살펴보았습니다.